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을 우러러 사랑할 하나님 아버지 뜻 안에서 스승이신 예수님과 도움이신 성령님과 사랑할 성모님과 성요셉 아버지와 성미카엘 대천사와 하늘의 모든 거룩한 천사들과 성인들의 정고를 청하며 기도드립니다. 어, 아버지의 뜻 안에서 오늘도 예수님과 어머니 하나 되신 성심에 저희들의 내적이고 외적인 모든 것을 맡겨드립니다. 또 봉헌드리고 완전히 용해되기를 갈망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참 부족하기 이를 데 없음을 늘 발견하는 것은 그렇게 아버지와 용해되기를 갈망하지만 실제적으로 매 순간 많은 빈틈이 있음을 또 발견하고 깨달으면서 그것을 보면서 아, 참 인간이란 존재는 많은 올바른 의지로 늘 다짐을 하지만 실제적으로 맺는 열매가 너무나도 부족함을 깨닫고 또 반성하고 또 그것으로 아버지께 많은 것을 놓치고 드리지 못한 것을 회개하고 뉘우치며 이 마음을 봉헌드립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그저 아버지 안 계시면 어떤 희망도 인간에게는 없음을 저희가 더 철저히 깨닫고 오로지 아버지께만 완전히 용해되기를 갈망하는 그것 말고는 저희들에게 어떤 비전도 희망도 없음을 저희가 더 잘 깨닫고 더 처절하게 깨달아 예수님과 어머니와 일 분 일 초도 떨어지는 순간 없이 완벽하게 용해되는 것을 어서 빨리 구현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통해서 오로지 예수님과 어머니의 분신이 되며 훌륭한 도구요 매개체가 되기만을 갈망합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 저희 사명을 쓰시기가 지금보다 더 수월하여질 수 있는 그런 저희 제자들이 될 수 있도록 저희 사명이 될 수 있기를 늘 갈망하오니 아버지 그리고 예수님과 어머니 저희들에게 반드시 그런 은총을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도 한결같이 미국과 대한민국을 예수님과 어머니 하나 되신 성심을 통해 아버지 뜻에 봉헌드리오니 아버지가 계획하신 모든 것이 완벽하게 한치의 오차 없이 그러나 최소한의 손실만을 가져오면서 이루어질 수 있기를 갈망합니다. 아버지께서 더 빨리 모든 것을 이루실 수 있도록 저희와 인류가 더 잘 반향할 수 있는 은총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안녕하십니까. 하느님의 뜻 선교의 윤피아 수녀입니다. 자, 오늘은 과연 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참 배워도 한도 끝도 없는 이 진리의 위대한 세계에 어, 매일 가르쳐주시는 아버지께 정말 감사드리면서 또 예수님과 어머니께서 우리 마음 안에서 더 많은 것을 깨닫고 발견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기를 갈망하면서 오늘도 주신 이 진리의 말씀 여러분들과 함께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육일 토요일입니다.
마르코복음 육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사도들이 예수님께 모여와 자기들이 한 일과 가르친 것을 다 보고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너희는 따로 외딴 곳으로 가서 좀 쉬어라 하고 말씀하셨다. 오고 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음식을 먹을 겨를조차 없었던 것이다. 그래서 그들은 따로 배를 타고 외딴 곳으로 떠나갔다. 그러자 많은 사람이 그들이 떠나는 것을 보고 모든 고을에서 나와 육로로 함께 달려가 그들보다 먼저 그곳에 다다랐다. 예수님께서는 배에서 내리시어 많은 군중을 보시고 가엾은 마음이 드셨다. 그들이 목자 없는 양들 같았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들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주기 시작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어, 오늘 이 복음을 통해서 우리는 어, 두 가지의 관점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는 리더가 행하는 리더십. 근데 이 세상의 리더십과 예수님의 리더십은 어떻게 다른가? 그 하나의 관점과 또 하나의 관점은 그 여기 삼십 절에 지금 제자들이 예수님께 모여와서 자기들이 한 일과 가르친 것을 다 보고하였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자, 이거는 어, 제가 한 단어로 요약하면 순종의 나라인데 과연 순종이라는 게 뭐고 어떤 것이 올바른 순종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개념이 없습니다. 이 두 가지 순종의 관점과 리더십의 관점으로 한번 오늘 복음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 리더십을 살펴보죠. 자, 예수님의 리더십은 항상 세상의 리더와 다른 게 뭐냐? 자기가 항상 배제되어 있어요. 자, 여기 삼십일 절에 보면은 제자들이 가서 이제 열심히 일을 하고 뭐 가르치고 이런 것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돌아온 거죠. 돌아오니까 돌아와서 이제 보고를 한 거예요. 주님 오늘 뭘 했고 뭘 했고 뭘 했고 다 보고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어 그래 그런 걸 다 했다라고 들으시고 나서 그래 그러면 이제 수고했으니까 저기 외딴 곳으로 가서 너들도 좀 쉬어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렇죠? 제자들도 여태까지 일하고 이제 와서 아무것도 못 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기 외딴 곳에 가서 여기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거기 가서 좀 먹기도 하고 쉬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지금 이 앞뒤 정황을 보면. 근데 본인은 정작 이때까지 아무것도 못 드셨고 어, 본인은 가장 마지막에, 여기 보면 항상 가장 마지막에 다 영혼 챙기고 사람들 챙기고 제자들 챙기고 항상 마지막에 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여기 말고도. 그마저도 좀 쉬시냐? 다 끝나고 돌려보내면 또 산에 가서 기도하시고 이런 게 나오죠. 그럼 이게 뭘까? 리더라는 사람은 이렇게 자기를 배제시키고 자기에게 맡겨진 양들, 자기에게 맡겨준 제자들, 이 모든 사람을 다 돌보고 자기는 가장 마지막에 제일 끝머리에 갖다 놓고 배제시킬 수 있는 사람인가 아닌가, 이게 리더를 해도 되는가 안 되는가의 최소한의 요건이라는 거예요. 여기 예수님이 행하신 리더십은 그렇다는 거죠. 그런데 세상의 리더는 그런가? 절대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그렇지 않죠. 세상의 리더는 항상 자기가 일 번이에요. 어딜 가도 가장 높은 자리, 어딜 가도 가장 좋은데. 이걸 리더, 가장 높은 사람 책임자라고 하는 세상의 관점은 그거잖아요. 가장 높은 자리에 앉고 가장 좋은 거 먹고 가장 대우받고 가장 하여간의 모든 좋은 것은 다 자기 것인 것을 리더로 착각한다는 거죠. 그건 엄청나게 잘못된 관점이에요. 여기 신적 질서에서 봤을 땐 완전히 정반대입니다. 완전히 정반대. 여기 예수님은 하나도 뭘 드시거나 자기를 위해서 하신 게 아무것도 없어요. 제자들 오니까 그, 그마저도 그들도 고생했으니까 이제 너들도 가서 저기서 뭐 좀 먹거라. 그리고서는 어 그때까지도 뭐 못 드시고 계속 사람들한테 시달리시고 고쳐주시고 병자 고쳐주시고 말씀 선포하시고 이런 거 하신 거거든요. 그리고서도 어 배에서 내려가지고 또 뭐 드셨냐? 아니요. 군중이 많이 몰려오니까 또 가엾은 마음이 드신 거예요. 그러니까 또 이제 많은 걸 가르쳐주기 시작하셨다라고 삼십사 절에 나오죠. 이 복음 말고 다른 복음에는 이거 다 정리하고 치우고 하시고는 산속 깊은 데 가서서 또 혼자 기도하세요. 그리고서는 이제 물 위를 걷는 그 예수님이 바로 그 복음 바로 앞에 나오는 그런 내용인데, 그렇게 한참 기도하시고는 새벽녘에 노젓고 있는 배 끌고 저기 노젓고 있는 제자들한테 이렇게 나타나니까 유령이다 하면서 무서워하는 그 복음을 여러분 들어보셨죠? 그렇게 예수님은 자기를 완전히 배제하시고 항상 양들 먼저, 나에게 맡겨준 제자들 먼저, 그리고 나, 나는 항상 마지막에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뭘 드셨는지도 모르겠는 이렇게 자기를 배제한 사람이 리더다라는 것을 여기서 몸소 보여주시는 거예요. 어떤 게 리더의 모범이다라는 걸 여기서 보여주시는 거죠. 근데 세상의 리더는 거꾸로라는 거죠. 거꾸로. 뭐든지 첫 번째 좋은 거, 높아지는 거, 맛있는 거 이런 건 다 자기 거예요. 그래서 바리사야 율법학자들에게 예수님이 그토록 호되게 혼내신 거는, 호통을 치신 건 왜일까요? 다 오로지 좋은 건 다 자기 거였잖아요.
높아지는 거, 명예, 영예, 돈, 존경받는 거 다 자기 거였죠. 그러면 차라리 솔직담백하게 난 이렇게 존경받는 게 좋고 난 일 등 하는 게 좋고 나는 높은 자리에 앉는 게 좋다. 이렇게 말하면 역겹지라도 않겠죠. 근데 남에겐 또 어떤 처신을 하냐? 엄청 하느님의 착한 일꾼인 것처럼 하느님을 너무 사랑하는 헌신하는 일꾼인 것처럼 그런 표양과 제스처를 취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위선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겉과 속이 이렇게 다른 위선자. 아니 실제적으로는 온갖 좋은 건 다 자기 거면서 그럼 속도 그러냐? 절대 그렇지 않고 속과 겉이 이렇게 다르니까 이 위선자야 라고 말씀하신 거라는 거죠. 근데 세상의 리더도 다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왜 그럴까? 리더라는 것을 잘못 알고 있는 거죠. 리더는 철저히 희생하는 사람이에요. 철저히. 희생하는 게 싫다. 그럼 절대 리더를 하면 안 됩니다. 왜? 희생하는 게 싫고 높아지고 좋아지고 존경받고 사랑받고 영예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이 리더가 됐다. 그럼 그 공동체는 이미 망한 거예요. 이미 망한 겁니다. 나라도 그런 사람이 대통령이 됐다. 그럼 망한 거예요. 볼 것도 없이 망한 겁니다. 왜? 거기 수많은 누룩과 마귀가 계속 끼겠죠. 그런데 어떻게 거기 발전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트럼프 대통령은 훌륭하다라고 하는 몇 가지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 그분이 대통령에 어, 선출되면서 그런 걸 선언하셨잖아요. 나는 앞으로 일 달러 받고 하겠다. 대통령직을. 근데 실제로 그렇게 하셨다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럼 이게 뭘까요? 왜 그분을 다른 사람보다 훌륭한 리더라고 사람들이 칭찬하냐? 그게 벌써 세상 사람인데도 자기 배제하는 게 거기 그렇게 나오죠. 자기를 희생하고자 하는 공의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존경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존경받을 만한 거죠. 그런 공의로움이 있고 자기를 배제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잖아요. 그게 예수님의 이런 많은 희생의 일부를 닮았다고 보는 거죠. 이러니까 하느님 아버지께서도 그는 옳다. 그는 내가 지지하고 옳다라고 인정하는 리더다라고 말씀하시죠. 메시지에서. 왜? 속성만을 보시니까. 그런 속성을 가지고 있다는 걸 우리 눈에도 보이는데 하느님은 얼마나 잘 보시겠어요. 그러니까 훌륭한 리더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리더라는 것은 자기를 철저히 배제할 수 있는 사람, 오히려 배제하는 것을 영예로 여기고 기쁨으로 여길 수 있는 사람이 리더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그 공동체가 발전하고 그래야 그 나라가 발전해요. 여기 예수님께서 보이신 이 모범, 이게 신적 질서에서 리더가 살아가야 되는 나라라는 거예요. 그러나 수많은 리더들이 이거와 정반대로 사니까 나라도 망하는 거고 공동체도 망하는 거고 수도 공동체도 망하는 거고 가정도 가장인 아버지가 이 정신으로 살면 그 가정의 모든 구성원들이 그 아버지를 존경할 수밖에 없어요. 사랑하고. 사랑하지 말라고 해도 사랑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나 그렇지 않고 가정 공동체가 올바르게 쓰지 않는 것은 거기에 리더가 이런 희생으로 자기를 배제시키는 정신이 있냐 없냐가 굉장히 중요한 관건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교회는 어떤가? 그 누구보다도 이런 모범으로 살아야 되겠죠. 세상 사람이 그런 모범으로 못 사는 건 진리를 모르니까 그럴 수 있다라고 하는 약간 일말의 어떤 허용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럼 최소 교회의 리더만큼은 이 정신을 계승해야 맞잖아요. 여기 이렇게 성경에 쓰여 있으니까 이게 맞는 거고 이게 옳은 거라고 예수님이 모범을 이렇게 손수 보이시는 거 아니에요. 그럼 이 정신으로 살아야 되잖아요. 교회 리더만큼은 최소 이 정신으로 사는가를 잘 보시라는 거예요. 겉으로 보이는 착해 보이는 표양? 그거는 절대 어, 진실이 아니에요. 바리새인 율법학자들도 그런 겉으로 착해 보이는 건 엄청 잘했어요. 모퉁이에 서서 왜 기도했을까요, 여러분? 나는 이렇게 기도를 열심히 많이 열렬히 하는 사람입니다를 천하만방에 보이게 하기 위해서 모퉁이에 서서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모퉁이에 서서 기도하라 하셨나요? 아니요. 골방에 틀어박혀서 아무도 모르게 너하고 주님만 알게 기도해라 이렇게 가르치셨어요. 얼마나 다른 겁니까? 완전 정반대예요. 정신세계가. 이거 하나만 봐도. 그럼 얼마나 다른지를 알 수 있겠죠. 아, 예수님의 모범과는 정말 다르구나. 예수님은 그게 남에게 보이면 너는 절대 하늘나라에서 받을 공로가 다 깨지는 거니까 절대 남이 너의 선행을 모르게끔 너는 골방에 숨어서 아버지하고 너만 알게끔. 게다가 남이 너가 단식하는 것도 모르게 머리에 기름까지 바르고. 왜? 남이 아는 순간 너는 사, 하늘나라 가서 받을 상급은 없어지니까. 그러니까 남이 전혀 모르게 이렇게 하거라. 이게 예수님의 방침인데 더 많이 드러나게 모퉁이에 서서 기도하잖아요. 그럼 이게 얼마나 정신세계가 정반대로 다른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다른 거예요. 극과 극으로. 그럼 오늘날의 리더가 과연 이런 정신으로 사는가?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그 자신을 희생하는 그런 모습과 속성이 올바르니까 하느님이 지지하시고 저 영혼은 훌륭하다, 좋은 지도자다, 그와 하나 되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란 거예요. 자, 오늘 여기서 예수님의 리더십을 통해서 교회의 리더십은 과연 이런가? 바리새인 율법학자들이 그렇지 않았던 것, 그 전통을 오히려 계승해서 계승 발전해서 더 심각한 악으로 점철된 리더들은 아닌가? 이것을 봐야 된다는 것과, 자, 두 번째 관점.
여기 삼십 절이 제자들이 가서 이제 여러 가지를 하고 예수님께 와서 보고를 해요. 자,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뭘까? 이게 바로 하느님의 일은 그것이 무엇이건 간에 항상 이렇게 무엇을 행하고 왔으면 말씀드리고 다 보고하는 이런 나라 정신세계에서 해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이걸 어떻게 보면 어, 순종이라고 할까요? 이렇게 단어를 쓸 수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관점의 그 핵심은 뭐냐? 뭐든지 다 이렇게 아버지께 말씀드리고 보고하고 허락받고 했다는 거예요. 사도들이. 그게 맞다는 겁니다. 하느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즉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는 요만큼도 안 하려고 하는 그 의지가 올바르다는 거죠. 여기서. 그러니까 가서 무엇을 하고 오면 죄다 하나도 남김없이 다 예수님께 보고 드리죠. 그렇죠? 그럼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이것을 또 아버지께 보고 드리셨겠죠. 들으면서 바로바로 아버지께 아버지 제자들이 이런 거 이런 걸 했습니다. 잘한 것은 축복해 주시고 잘못된 건 올바르게 고쳐주세요. 이거를 또 아버지께 봉헌드렸겠죠. 이렇게 하느님의 일을 한다는 것은 그것이 무엇이건 아무리 작은 것에서부터 큰 것에 이르기까지 다 말씀드려야 되고 보고 드려야 되고 행한 것을 뭐 행하기 전에 여쭙고 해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는 나라가 맞다는 거예요. 바로 그 정신을 삼십 절에서 사도들이 예수님께 갔다 와서 죄다 보고하는 이 나라를 통해서 아, 내 뜻대로 아무것도 안 하고 하기 전에도 여쭙고 아버지 오늘 이런 것을 하러 갈 건데 저희 생각과 마음과 발걸음 앞에 아버지께서 항상 앞서가셔서 제 뜻대로는 요만큼도 안 하게 하시고 항상 아버지가 원하시는 것만을 할 수 있도록 제 모든 발걸음과 생각과 눈길과 손길이 다 그렇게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봉헌드리고 스타트를 해야 되는 거고 갔다 와서도 아버지 오늘 이런 일이 있었고 이런 일이 있었고 누구를 만났고 누구를 세례줬고 복음을 이렇게 전했고 누구를 치유기도 했고 이런 걸 죄다 보고하는 이런 나라의 시스템이 하느님과 예수님과 나와의 올바른 관계성의 나라라는 거예요. 하느님의 일꾼이라면은. 그러나 보고하기는커녕 요즘 하느님의 일꾼은 어떤가요? 자기 멋대로 성경에도 없는 걸 막 말하잖아요. 그렇죠? 막 말하고 그게 마치 맞는 것처럼 착한 것처럼 옳은 것처럼 코스프레까지 하죠. 그럼 삼십 절의 나라하고 얼마나 다른 겁니까? 완전히 다른 거예요. 완전히. 아니, 제자들이 뭐 바보가 아닌데 뭐 일일이 유치원생도 아닌데 일일이 와서 보고하는 거. 그거 왜 그렇게 했을까? 분명히 이유가 있어요. 여기에는. 예수님이 그렇게 가르치신 거죠. 예수님이 평상시 하시는 걸 똑바로 본 거예요. 늘 예수님이 어느 정도냐? 제자들을 뽑는데 오랜 시간을 기도하세요.
본인이 그냥 뽑으셔도 될 텐데, 그쵸? 본인이 뽑으셔도 되잖아요. 본인이 리더니까. 그냥 본인이 뽑으셔도 될 텐데 어느 정도로 아버지의 뜻을 거스르지 않고 완전히 용해되고 하나 된 나라에서 아버지 뜻을 행하기만을 갈망하셨냐면 제자를 뽑기 전에 굉장히 오랜 시간을 심사숙고하면서 산에서 오랫동안 기도하시고 그리고서 제자들을 뽑으세요. 그 왜 그러셨을까? 아버지의 뜻이 원하시는 일꾼을 제안해서 아버지가 친히 뽑으십시오를 그토록 오랫동안 기도하면서 말씀드리고 심혈을 기울이신 거예요. 자신의 뜻으로 요만큼도 안 하시려고. 하물며 신성이 있으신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느님의 일을 행하는 사람이라면 얼마나 더 그렇게 해야 될까? 그쵸? 제자들이 바로 그걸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렇게 평상시에 아버지를 대하시는 나라 그리고 가르침을 받았겠죠. 늘 함께 먹고 자고 생활했으니. 그러니까 제자들이 그 신적 질서의 아버지와의 예수님과의 관계성을 잘 보고 깨닫고 학습한 것이 여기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도 어디 가서 아버지 일을 하고 오면 반드시 와서 오늘 뭐 했고 누구 만났고 어떻게 고쳐줬고 무슨 일이 있었고 마귀를 어떻게 대처 이런 거를 다 일일이 낱낱이 다 보고하시는 거죠. 그거는 왜일까? 그 관계성이 그렇게 아버지의 뜻에 완전히 용해돼서 내 뜻으로는 아무것도 안 하고 항상 보고드리고 가기 전에도 허락받고 오늘 여기 갑니다. 아버지가 항상 앞서가셔서 아버지 원하시는 것만 하세요. 이 관계성을 늘 잊지 않고 아이의 내재화 시켜서 해야지만 그래야만 내 뜻으로 혹여라도 마귀가 끼어들어서 하는 것을 미연에 방지하고 그런 엄한 짓을 안 하겠죠. 이게 올바른 신적 질서고 제자라는 사람들은 바로 이런 것을 칼날같이 예리하게 잘할 수 있는 사람들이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지금 우리는 신적 질서를 오늘 두 가지를 배웠어요. 리더라는 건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인가? 리더는 자기가 희생하기를 자처해야 돼요. 희생하는 거에 있어서 영예로 여기고 고통받기를 자원해서 먼저 앞장서서 나가서 고통받는 이런 사람이 리더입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은 왜 이렇게 리더하길 좋아할까? 그게 아니라 인정받고 사랑받고 가장 좋은 거, 맛있는 거, 높은 자리, 제일 좋은 건 다 자기 거니까 리더하기를 그렇게 좋아하는 거겠죠. 이게 뭘까요? 이게 벌써 예수님의 리더십과는 정반대로 다르다라는 증거예요. 만약에 예수님의 리더십의 이 정신이 올바른 정신이라고 안다면 여긴 희생하는 것밖에 없고 고통받는 게 밖에 없고 맨날 나는 완전히 배제시켜서 늘 꼴찌의 마지막 자리에 갖다 놔야 되는데 그런 정신으로 리더할 사람, 그럼 손들 사람 많지 않을걸요.
많지 않을 거라는 거죠. 자, 이기심 때문에. 근데 그렇게 리더가 되는 걸 좋아하는 건 정반대의 나라이니까 그렇게 리더가 서로 되려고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교회 리더는 이 리더의 모범이고 이 리더처럼 살아야 된다라고 해서 주님의 일꾼이 되기를 허락한 그런 직분인데 과연 이러한 리더의 정신으로 사는가를 우리가 잘 봐야 된다는 겁니다. 둘째, 제자들이 오늘 보고한 이 나라가 도대체 뭘까? 이거는 내 뜻으로는 아무것도 안 하는 정신세계의 구현을 위한 거예요, 순전히. 심지어 예수님조차도 그렇게 제자들을 뽑기 전에 오랜 시간 산속에서 기도하신 거는 절대 자신의 뜻이 누룩으로 조금도 영향을 끼치지 않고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영혼만을 뽑기 위해서 그렇게 갈망으로 열심히 기도하시고 뽑으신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으면 우리는 얼마나 더 갈망으로 얼마나 무엇을 행할 때마다 항상 맡겨드리고 열절히 기도하고 행해야 될까요? 우리는 부족한 인간인데. 제자들이 지금 그 모범을 실천하고 있는 거죠. 그럼 교회도 아버지의 뜻을 행하면 이렇게 여쭙고 항상 성경에 나와 있는 거 아니면 절대 안 하고 또 무엇을 결정해야 될 만한 일이 있어. 그럼 항상 기도로 맡겨드리고 절대 제 뜻으로 결정 안 하게 해주세요. 이러면 아버지께서 개입하셔서 아버지의 뜻이 그 영혼을 통해서 뭘 결정도 하고 선택도 하고 이렇게 하신다는 겁니다. 이런 정신이 있는가, 이 교회에. 여러분이 한번 잘 살펴보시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어, 도대체 올바른 리더라는 거는 어떤 사람이며 또 아버지의 일을 행하는 그 질서가 있는데 아버지와의 나와의 관계성의 질서. 도대체 그 아버지와 나와의 올바른 관계성의 질서라는 건 어떤 건가? 이것에 대해서 오늘 제자들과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배웠습니다. 우리는 이런 신적인 질서가 강물처럼 흘러가듯이 이 세상의 중심적인 가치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거고, 당연히 새 시대가 오면 이 정신이 온 세상 사람들이 따라야 될 가치가 될 겁니다. 그 세상이 빨리 오기를 항상 염원하는 거예요. 이제 더 이상 역겨운 인간의 뜻이 역겨운 자기의 누룩을 섞어서 인간을 노예처럼 부리면서 자신의 사욕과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온갖 착한 척 코스프레는 다 하고 진짜 착하냐? 영혼 돌보는 것은 아무것도 안 하고 자신의 사욕과 욕망만을 채우기 위해서 왔으면서 마치 착해 보이는 하느님의 일꾼처럼 둔갑하는 이제 이런 인간의 통치는 더 이상 이 세상에서 힘을 못 쓰는 날이 다가올 거라는 거예요. 그것을 예수님께서는 계시록을 통해서 새천년 왕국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새천년 왕국이 되면 이 질서가 온 인류가 따라야 될 공통 규범이요 모범이요 질서가 될 겁니다. 우리는 이 세상이 바로 그런 질서로 다스려지는 세상이 어서 빨리 되기를 항상 갈망하고 기도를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세상이, 이런 아버지의 뜻이 다스리시는 세상이 어서 빨리 오기를 갈망하고 기도하시면서 또 이런 모범적인 아름다운 정신이 아, 내 정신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실천도 함께 병행하면서 그런 기도도 드리는 우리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년 이월 육일 토요일 복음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